자, 오늘은 게임법 전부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게이머들과 대형, 중형 유튜버분들께서 의견을 피력을 해주셨는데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확률 공개, 변동 확률, 확률은 영업 비밀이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다른 부분에서 화가 났습니다. 게임사들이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너무 뻔하기 때문에 그게 좀 열받더라고요. 바로 타법과 비교했을 때 형평성에 어긋난다 라는 부분입니다. 아니, 그게 왜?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현대 기아 자동차 아시죠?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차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외국에서 판매되는 차량이 더 저렴할 뿐더러 차량 옵션도 더 좋다. 또한 그 판매한 차량에 결함이 발생되면 외국에서는 리콜을 해도 한국에서는 리콜을 하지 않는다. 내수시장에서는 내부적으로 차량을 출시할 때 어떤 문제가 발생되었다고 추정돼도 그냥 차를 발매한다. 왜일까요? 다른 질문 드리겠습니다. 라면 만드는 농심, 왜 건더기 스프를 한국에서는 이렇게 조금 주고 일본에서는 많이 줄까요? 왜일까요? 그래도 되니까. 한국에서는 그래도 되니까. 현대차 리콜? 외국에서는 왜 하고 한국에서는 안 하죠? 해외에서는 리콜하지 않았다가는 그냥 폐업 절차까지 정부, 사법 차원에서 두 번 다시 장사 못하게 두드러 패버리니까 리콜을 하는 거고, 한국에서는 그냥 과징금 일억, 십억 내버리고 치워버리면 그만이니까요. 자, 돌아와서 협회에서 언급한 타법과 비교했을 때 형평에 어긋난다 라는 문구를 봅시다. 지금 게임업계는 이런 생각인 거예요. 아니, 자동차 파는 놈들, 핸드폰 파는 놈들, 하다못해 라면 팔이 하는 놈들도 자국민 무시하면서 영업 잘만 하는데 왜 우리만 안 된다고 하는 거야? 우리가 만만하냐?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제가 첫 번째로 열받아버린 부분이고, 그리고 제가 더 화나는 부분은 이거를 지키지 않았을 때의 문제예요. 자, 어찌됐건 무료 재화와 유료 재화를 결합한 뽑기의 확률 공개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게임 회사에서 어떠한 옵션이나 아이템을 뽑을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공지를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백 번에 한 번 나올 확률이죠. 천 번에 열 번 나오는 것도 일 퍼센트이고 만 번에 백 번 나오는 것도 일 퍼센트입니다. 극단적으로 확률을 구천구백 회까지 안 뜨게 하고 구천구백일 회부터 남은 백 회를 뜨게 하는 것도 일 퍼센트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내가 원하는 옵션을 얻기 위해 구천구백일 회까지 돌려야 하는데 구천구백 회는 무의미하고 구천구백일 회에 뜨면 이게 확률이 일 퍼센트가 맞습니까? 확률 장난은 얼마든지 칠 수 있는 것이고 저보다 머리가 훨씬 똑똑한 사람들이 다니고 있으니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낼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처벌 규정이에요.
제육십팔 조 및 제칠십육 조, 제칠십팔 조, 제팔십구 조에 따라 영업정지, 등록 취소, 폐쇄조치, 벌칙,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수 있게 한다고 하는데 앞서 말한 예시 아시죠? 현대차가 차량 문제 발생 시 한국에서만 리콜을 안 하는 이유. 벌금, 과징금 내는 게 싸니까. 게임사들 확률 공개 제대로 하지 않으면 벌금 이천만 원 이하 내고 끝이에요. 이천만 원은 한국 게임사들에게는 껌값도 안 되죠. 아니, 영업정지, 등록 취소, 폐쇄조치, 징역을 갈 수도 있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극단적으로 현대자동차가 불타고 급발진하는 수많은 차량 불량 소송에서 패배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회사 내부에서 그 불량을 알고도 출시했다는 추측이 가능한 유의미한 자료들도 많았고요. 근데 영업정지, 등록 취소, 폐쇄조치 당한 거 보셨나요? 하다못해 거기 사장님 징역 가셨나요? 그 수많은 회장님들 집행유예 받고 벌금 내고 사회봉사로 땡 아닌가요? 이 정도의 문구는 어느 민법에서도 볼 수 있는 형식적인 문구일 뿐입니다. 사실상 처벌 규정이 너무 약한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오히려 게임사는 확률 공개? 확률 공개 받고 벌금 이천 콜 하고 있을 것이란 말이죠. 이런 상황이 저는 화가 나는 것이고 게임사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언제까지 내수시장을 얕볼런지 암담하기만 합니다. 게임법 전부 개정안, 확률 공개에 여론을 모으는 것도 좋지만 처벌 규정 강화 논의도 조금 더 이슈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